구독해줘요! 안녕하세요, 민트푸딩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음, 뭐라 해야 되지? 처음 보는 먹거리들을 소개해볼게요. 이렇게 두 개 샀고요. 양파문이란 거고요. 이거 중국산이고 뒤에는 한번 스톱해서 읽어보세요. 됐습니다. 음, 네, 다음 먹거리는 아주 신비롭고 <laughs> 아주 싸구려? 싼 먹거리예요. 음, 껌인데 되게 사탕같이 생겼어요. 저도 사탕인 줄 알았는데 이 안에 그렇게 신지 않지만 신, 새콤한 반을 자르면 실리콘같이 찐득찐득 들어있어요. 보진 않았지만 이거 신기하고 맛있다면서 친구들이 추천해줬어요. 사람들이 눈깔 사탕이라고 많이 부르죠? 그냥 다른 사탕과 달리 이렇게 앞에 유통기한 그런 게 안 적혀있는 신기한 사탕입니다. 엄청 싸죠? 안녕!